백진우AI교육연구소 앱인벤터 활용 영어 번역기 앱 발명하기.
네, 오늘은 어, 음성인식 번역 앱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엔트리 코딩을 통해서 어, 충분히 음성 파파고 번역을 이용해서 네, 인공지능 음성 인식 번역 앱을 만들 수 있지만 이거 어제 만들던 건데 새 프로젝트 가고요. 새 프로젝트는 번역이니까 번역, 번역, 번역. 번역은 trans잖아요. trans 뭐 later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영어로 해야 되니까 trans 이렇게 그냥 할게요. Trans. 자, 이 디자이너 블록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확인하면 되죠. 일단 디자이너에서 요거에서 어, 여기 팔레트에서 요거 갖고 와서 만든 다음에 우리가 블록으로 코딩을 할게요. 네, 어, 여기 보면 음, 프로젝트 시작할 때 이거 하는 거죠. 네, 새 프로젝트 시작하기. 자, 그러면 화면 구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미디어에서 미디어에서 어, 파일 올리기를 하겠습니다. 네, 파일을 선택해 볼게요. 다운로드 받은 거에서 네, 북 갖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서 스크린 일의 속성을 음, 수평 정렬 가운데로 할게요. 그 다음에 레이블을 하나 갖고 있습니다. 네, 레이블 갖고 오고요. 자, 레이블의 속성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일단 배경색은 까만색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글꼴 크기는 이십, 그 다음에 높이는 자동으로 두고요. 너비는 부모 요소에 맞추기. 네, 그러면 늘어나겠죠. 네, 텍스트는 영어 단어를 알려줄게. 이렇게 할게요. 텍스트 정렬은 가운데, 텍스트 글자는 네, 까만색이 배경이니까 노란색으로 잘 보이게. 자, 그 다음에 이미지를 여기 가지고 올게요. 자, 이미지는 음, 높이는 이십 퍼센트로 할게요. 이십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너비도 이십 퍼센트 이 정도 차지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사진 올려야 됩니다. 이렇게 선택해서 확인. 네, 그러면 여기 책 같은 모양이 들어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버튼을 가져오겠습니다. 버튼. 자, 버튼은 여기서 이름을 바꾸기로 할게요. 버튼은 음성인식 클릭하고 자, 음성인식의 속성을 좀 바꿔주면요. 여기에 글씨 크기는 이십, 그 다음에 텍스트를 음성인식으로 바꿀게요. 음성인식.
인식 이렇게. 그 다음에 레이블을 또 갖고 오겠습니다. 레이블 하나 갖고 오고, 레이블은 글씨 크기는 십오. 그 다음에 텍스트를 바꿀게요. 텍스트는 음, 음성 인식 버튼을 클릭해서 단어의 스펠링을 말하세요. 그럼 음성 인식 하겠죠? 그 다음에 레이블 삼을 또 갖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버튼이라고 해야 되죠? 버튼. 버튼. 레이블 삼은 이제 음성 인식을 했으니까 이거를 음, 이름을 바꿔줄게요. 인식 결과. 인식, 인식 결과. 그런 다음에 배경은 밝은 회색으로 해주고, 글자 크기는 삼십, 그 다음에 높이는 이십 퍼센트, 비쌀 것 같은데 조금 더 커지네요. 그 다음에 너비는 부모 요소에 맞추기, 더 넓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로 글씨 크기를 해주고, 자, 텍스트는 인식 결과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또 레이블 하나 더 갖고 올 겁니다. 레이블을 갖고 와서, 자, 레이블 같은 경우는 이름을 바꿔서 이제 번역 결과라고 바꿀게요. 번역 결과, 번역 결과. 네, 이렇게 번역 결과의 속성을 또 바꿔주겠습니다. 번역 결과는 색깔은 핑크색으로 하고, 글씨 크기는 삼십으로 크게 해주고, 그 다음에 높이는 이십 퍼센트 커지겠죠? 그 다음에 너비는 부모 요소에 맞추기 하고요. 그 다음에 번역 결과라고 텍스트를 바꿔주고, 글씨는 가운데. 자, 그 다음에 어, 저 미니어에서 음성 인식도 갖고 오고요. 그 다음에 음성 변환도 갖고 오고요. 그 다음에 translator를 갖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성인식, 음성변환, translator, translator 다 갖고 왔고요. 자, 이제 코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디자이너에서 블록으로 이제 넘어가서요. 자, 버튼 음성인식에서 어, 버튼 음성인식을 이제 클릭했을 때, 여기 화면 디자인 한번 다시 볼게요. 어, 버튼 음성인식을 클릭, 요거를 클릭했을 때, 자, 음성인식, 자, 이제 음성인식에서 갖고 와야죠. 음성인식, 네, 텍스트를 가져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성인식에서 네, 음성인식 일 텍스트를 가져온 후에 이제 인식 결과를 갖고 와야겠죠. 음성인식을 했으면 인식 결과를 레이블 인식 결과를 갖고 와서 이제 고칠게요. 여기 텍스트로 텍스트. 그 다음에 번역기에서 이거 갖고 오겠습니다. 뭘 가져온다? 잠깐 음성인식을 했으니 번역 결과, 인식 결과, 음성인식, 네, 결과를 가져오겠습니다. 결과를 가져오는데 결과를 갖고 올게요. 인식 결과 결과를 갖고 오고, 네, 그 다음에 번역, 번역 코드를 번역 코드는 음, 번역 언어 코드는 이에스 포라고 적을게요. 포. 그 다음에 가져오기 결과값 지워주고, 자, 그 다음에 trans 했을 때, 네, 번역을 받았을 때 요거를 그대로 일단 갖고 올게요. 여기 안 맞으니까 번역값 레이블 번역 결과를, 번역 결과니까 번역 결과 텍스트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붙여주고 똑같이 번역 코드는 이렇게 가져오고 번역할 텍스트는 가져오기 번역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음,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연결 에이아이 companion 해서 큐알코드 스캔했고요. 자, 이렇게 했네요. 자, 음, 요거 다를 알려줄게. 씨 에이 티. 네, 어허. 엠 오 티 에이치 이 알. 네, 왜 고양이 같을까요? 에이치 오 유 에스 이. 뭔가 여러 개가 지금 코드가 좀 잘못 짜진 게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틀린 걸 찾아냈네요. 네, 여기서. 자, 일단 얘를 제껴서 빼주고요. 음성 변환을 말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역값을 네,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한번 해보고 틀리면 다시 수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빼고, 이렇게 빼고, 자, 다시 한번 연결을 한번 해서요.
다시 companion 연결 기다려 보겠습니다. M O T H E R
어머니가.
C A T
고양이.
M E
나.
H A N S O
가.
C O M P U T E R
컴퓨터.
B O O K
예약.
P E N C I L.
연필.
네, 이렇게 어, 음성 인식 영어 단어 번역 앱을 만들었습니다.